자, 안녕하십니까, 긍정인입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제가 열심히 정보를 수집하고 계획해서 찍은 영상이지만 틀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찍어볼 컨텐츠, 다뤄볼 내용은 역대 카트라이더 리그에서 유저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카트바디로 선수들이 유일하게 탑승한 카트바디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카트바디, 퀀텀 파이어입니다. 십 차 리그에서 조성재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했었던 카트바디죠. 그 당시 다른 선수들은 안전하고 성능도 나쁘지 않은 레키를 많이 탔는 반면에 이 조성재 선수 사륜에 특화된 선수였었고, 결국 퀀텀 파이어라는 카트바디를 타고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이 트랙에서 일 등을 하고 클래스를 증명했었죠. 자, 그리고 조성재 선수는 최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현역으로 뛰던 선수였고, 지금은 저랑 한 십 년 넘게 알아온 친구고 같은 미스틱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성재 선수는 지금은 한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부러운 자식. 자, 저스티스 바이크입니다. 십삼 차 리그죠. 십삼 차 리그에서 박인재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했었던 카트바디입니다. 이 시절에 저도 십삼 차 리그에서 박인재 선수와 패자 부활전에서 만났었는데요. 아마 제가 그랜드 파이널을 진출했었고 박인재 선수는 아쉽게도 오 위의 성적으로 마무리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박인재 선수를 존경했었던 이유가 하나 있었는데 늘 새로운 도전을 했었습니다. 안전한 카트를 타고 성적을 내도 되는데 늘 다른 카트바디에 도전하는 게 신기하기만 했었고, 더 신기한 건 지금 카트라이더 리그 락스 감독님으로 계시죠. 락스 감독님으로 계시는데 이 락스 선수들에게도 새로운 카트바디를 한 번씩 타게 하십니다. 실제 리그에서 말이죠. 현역 선수를 안 하고 이제 감독으로 전향을 하게 되면 뭐 실력이야 현역 선수만도 못하긴 한데 지금도 박인재 선수는 현역으로 뛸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감독으로 활동하고 계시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플라즈마 에프엑스티. 이 차 리그와 삼 차 리그에서 정경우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했었습니다. 이 카트바디는 뭐 딱히 정보가 더 있진 않은데 여기 복합굴절을 지나서 바로 요 구간, 네, 지름길, 지금은 두 개의 지름길로 붙여져 있는데 옛날에는 지름길이 아주 좁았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되게 많이 떨어졌었고 부스터가 짧다 보니까 부스터 세 칸이었습니다. 옛날부터. 그렇지만 많이 선수들이 사용을 안 했었다는 거.
자, 네 번째 카트바디 프로토 식스입니다. 이 카트바디도 삼 차 리그에서 정경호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했었던 카트바디입니다. 당시에 플라즈마 피엑스티가 개인전에서 너무 사기였던 반면에 반대로 팀전에서는 효율이 안 좋아서 프로토 식스가 멀티플레이 팀전에서 가장 애용되었던 카트바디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카트바디 세이버 피엘지 세븐입니다. 당시에 개충이 좋고 부스터가 짧은 게 플라즈마를 닮았다고 해서 유저들에게 세이즈마라고 많이 불렸었습니다. 이 당시에 팀 스피릿, 팀 스피릿 리그죠. 김택환 선수가 세이즈마를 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방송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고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당시에는 실력이 되게 좋았던 선수였었다는 거. 그리고 십오 차 리그에서 박인재 선수도 세이버 피엘지 세븐 이 카트바디를 탑승했었는데요. 좋은 감속이랑 일반 사륜에 비해서 좋은 게이지 충전량을 가졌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안정성 때문에 사고에 잘 휘말린다고, 그리고 잘 뒤집혔다고 하네요. 자, 여섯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스톰 지 세븐. 어, 십이 차 리그에서 서은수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했었습니다. 당시 서은수 선수는 저는 팀전 유저라서 바이크를 잘 못타요 라고 발언을 하면서 네 대 전부 사륜 카트바디만 선택했었다고 하네요. 다른 선수들은 바이크가 굉장히 좋았던 시절이라서 바이크를 무조건 넣었던 반면에 네 대 전부 사륜 카트바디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당시에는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카트바디 베이스입니다. 강정민 선수가 칠 차 리그에서 유일하게 탑승했었다고 하네요. 저때 중계진들이 베이스를 선택했던 강정민 선수의 플레이가 기대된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차체가 너무 긴 나머지 사고에 자주 휘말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 상위 라운드 진출에는 실패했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트바디를 많이 타보진 못했는데 굉장히 좋았던 카트바디로 기억을 하네요. 자, 여덟 번째 카트바디 플라즈마 에스알입니다. 팔 차 리그죠? 팔 차 리그에서 박인재 선수만 유일하게 탑승했었다고 합니다. 이 카트바디는 보시다시피 게이지 충전량에 비해서 부스터 지속시간 효율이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후에 어, 개량 버전인 에스알티가 나왔는데 노멀 에스알에 비해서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그 당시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에스알티가 얼마나 사기였는지.
아홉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브루터스 지 세븐. 이 카트바디는 네, 유명하죠? 팀 스피릿 리그에서 쓰였던 카트였으나 십오 차 리그 때 원상원 선수가 타면서 원상원 선수 마스코트가 된 카트바디죠. 여기에 대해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 원상원 선수가 왜 대저택에서 브루터스를 탔는지에 대해서 원상원 선수가 직접 말씀하신 게 있는데, 대저택 전 트랙에서 박정열 선수가 일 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영혁 선수나 박정열 선수가 이 등 안으로만 들어오면 끝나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이때 박정열 선수가 원래 대저택이 아닌 포레스트 아치란 다운힐을 골랐었대요. 근데 갑자기 대저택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근데 왜 브루터스를 탈 수밖에 없었냐? 유영혁 선수가 이 등 안으로 들어오거나 박정열이 삼 등 안으로 들어가면 게임이 끝나버려서 네 개의 카트바디를 소모하지 않으면 마이너스 십 포인트가 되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어, 브루터스를 탈 수밖에 없었다고 어, 합니다. 자, 열 번째 카트바디 연습 카트입니다. 십이 차 리그죠. 십이 차 리그에서 박인재 선수가 유일하게 탑승을 했었습니다. 야, 이거는 정말 예나 지금이나 뭐 앞으로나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당시 선수들 실력을 폄하하는 것이다, 아니다, 팬들을 위한 쇼맨십이다 라는 의견 대립이 있었을 정도로 굉장히 파급력이 컸었었고, 원래 네 대의 카트바디를 정하면 바꿀 수가 없었지만 이 사건 이후에 리그 운영팀에서 상위 라운드를 올라갈 때 선수들에게 카트바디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줬다고 하네요. 열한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멘티스 나인. 이재혁 선수가 판도를 바꿔놓은 카트바디죠. 처음 나왔을 때 일반 유저들이 감속 쓰레기가 파라곤은 절대로 못 넘는다 라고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멘티스로 개인전 고가 삼십삼 초가 뚫렸었죠. 하지만 고가 전용 카트라고 다시 한번 못이 바뀌었었습니다. 더 재밌는 건 상위권 유저들은 부스터 세 칸이 카트 판도를 바꿀 것이다 라고 했었고, 일반 유저들은 감속 때문에 그래도 쓰레기일 것이다 라는 의견이 대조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재혁 선수가 리그에서 쓰레기 카트라는 그 모든 의견들을 잠재우면서 끝이 났죠.
열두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골든스톤 블레이드 나인. 이 카트바디 또한 이재혁 선수의 작품이죠. 골든스톤 블레이드는 재련소라는 라는 공식을 만들었고, 그리고 해골 손가락 또한 예, 골스블 나인이라는 공식을 만들어냅니다. 초반 출부가 다른 카트에 비해 약간 빠르고 속도도 밀리지 않는 반면에 게이지 충전량이 사기적으로 좋아서 많이 쓰였던 카트바디죠. 아, 이재혁 개잘해. 자, 그리고 열한 번째 카트바디 케일입니다. 당시 이중대 선수는 결승전 차이나 서한병마용에서 집중을 너무 한 나머지 마지막 경기에서 떨어